기관 투자자 현황입니다. 네.
오, 궁금하네. 요번 주는 어떤 변화가 없었을 것 같아.
네, 변화 없었습니다.
야, 지금 한 달째 그대로네요.
네, 아무도 사지도 팔지도 않는다. 지금 다들 쫄았다.
어, 음,
왜냐하면 지금 타점에 투자가 공격적으로 하다가 잘려요. 그러니까 리포터 쓰기 바쁘거든요.
어, 그럼 그럼.
더 떨어질 겁니다. 남들 떨어진다 할 때 떨어진다 해야 돼. 그 증권가에서 남들 다 이제 매도 신호 내고 이제 어, 관망 신호 내는데 나 혼자 매수 신호 올리면 이 새끼 뭐야 하면서 다 불러낸다고.
아니, 다 떨어질 때 가만히 있으면 사실 다 같이 가만히 있으니까 덜 맞아. 근데 올라도 다 같이 가만히 있었으니까 또 있, 또 있는데.
그렇지.
근데 혼자 반항하면 예, 타겟팅 되는 거지.
이거 올, 그렇지. 어, 근데 올라갈 때는 또 올라간다고 써야 돼.
네. 어,
애널리스트의 슬픔이라고 합니다. 올라갈 때 관망 포지션 쓰면 너 새끼는 왜 관망이니? 다 올라가는데 하면서 또 부른다고 합니다.
어,
올라갈 때 오른다고 해야 되고 떨어질 때는 그냥 가-, 닥치고 가만히 있으래요.
어.
아무것도 하지 말래. 어, 그래가지고 지금 다 가만히, 다 가만히 계십니다. 괜히 최근에 투자했었던 분들 계시죠?
네네.
어떤 분이냐, 이제 퍼포즈가 열심히 투자했다가 네, 단타 치다가 <laughs> 큰 돈으로 단타 치다가 이제 맛이 갔거든요.
네네. 망했죠. 네. 야,
여기 보시면 어, 아, 퍼포즈가 아니라 프로셰어스네요. 이제 프로셰어스가 이제 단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다가 눈물의 손절 빵 했죠. 이런 것처럼 괜히 하락장에 단타 쳤다가 물리면 이제 본인의 자리가 없어지게 되니까 지금 다들 가만히 계시고요.
맞아요.
아무도 아무것도 안 사고 팔았으니까 당연히 코인들 종목들도 사고 판 것도 크게 별로 없습니다.
음,
근데 조금 특이한 점은 비트코인 숏을 좀 정리하셨습니다.
네네. 어,
비트코인 숏 이티에프가 있는데요.
네네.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돈 버는 이티에프인데 그 부분들은 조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네. 왜죠?
횡보하고 있으니까 쫄린 거야.
어, 쫄리냐?
다들 쫄리잖아. 아, 개 쫄린다.
쫄리냐?
쫄린다. 지금 많은 기관 투자자분들도 비트코인이 상방인지 하방인지 아무도 몰라.
어,
지금은 그냥 단순 횡보 중이고 저점인가 아닌가라는 긴가민가 하는 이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다들 사리고 있는 게 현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확률적으로는 지금 더 떨어질 확률이 좀 더 높긴 하죠. 네.
음흠, 그런 확률이 어느 정도 있죠. 자, 그리고 이제 고래 분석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고래분들이 거래소에서 얼마나 사고 나가느냐. 지금 최근에는 사는 것보다는 지금 별일이 없다.
음, 횡보하면서 이제 아, 별의 그, 그냥 뭐, 네.
살짝 끝에 올랐는데 이런 거 끝에 오른 거는 그냥 오른 게 아니죠.
그쵸.
음, 지금 지속적으로 그냥 빠지고 있는 현실인데 끝에 살짝 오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근데 들어온 물량 별로 많지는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신기한 게 있어요.
네.
그 채굴자들.
그렇죠. 채굴자들이 이번에 조금 특이합니다.
오,
채굴자들이 왜 특이하냐? 채굴자들의 물량이 지금 최근에 좀 다시 줄고 있어요.
오, 아! 그래픽카드 신버전 나왔던데 그거 살라고.
네, 지금
그냥 그래픽카드 좋은 놈 하나 나왔더라. 맛집이야, 맛집.
네, 이거 왜 그러냐?
네.
예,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그래픽카드 바꾸세요. 이번에 사천 번대 그래픽카드가 등장을 했습니다.
아니, 그래픽카드가 나왔는데 니들이 코인을 왜 파냐, 이 자식들아. 야, 그, 아, 아, 그렇구나.
코인 판 돈으로 이거 사야지. 코인 팔아 이거 사야지. 그래서 코인을 더 많이 채굴하겠다라는 겁니다.
어, 어.
그래서 새로운 그래픽카드가 오늘부터 여러분들 살 수 있으니까 예약하신 분들 이제 물량 나갈 겁니다.
야, 요건 못 참지. 아, 현금 두둑하게 하고 요거 이제 박스로다가 주문하려고?
아, 그렇죠.
벌크로 주문 되나?
음, 지금 사, 하나요?
얼마요, 개당?
한 백만 원, 백이십만 원 생각하세요.
네. 어, 싸네?
그렇죠?
예전에 이거, 이거보다 낮은 성능의 그래픽카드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뭐 resell가 붙여서 팔았잖아.
그때도 출시가는 백만 원이었어요.
어.
우리나라 들어오면 이백만 원 될 거예요.
왜?
용산 프리미엄.
아, 이것도 이백만 원 돼?
용산 식기들 다 이제 머리 한 대씩, 어, 망치 어딨어? 용산 이제 컴파리 형님들 다들 머리 한 대씩 마셔야 됩니다.
그럼 해외에서 주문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 해외에서 주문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해외. 왜?
관세 맞고 뭐 하면 큰 차이가 없다.
어. 어.
관세 맞고 뭐 하면 이게 차이가 이렇게 크게 벌어지지 않,
그럼 외국 나가는 형, 형들 보고 들어올 때 사고 들어오라고 하면.
뭐 그러면 되긴 하죠. 그럼 되긴 하는데 우리 용파리 형님들이 지금 물건값을 비싸게 받기 때문에 아마 또 이백만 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아니, 국내 가격은 삼백십만 원이라고?
봐봐.
그, 야, 원가가 백만 원인데, 그, 우리 뭐, 세금이 이백 퍼센트요?
이거 프리미엄 붙잖아.
프리미엄 안 붙은 게 삼백십만 원이에요.
아, 프리미엄 안 붙은 게 삼백십만 원.
아, 프리미엄 안 붙, 어, 어, 어우, 확실하네. 왜 그러냐면 이번에 성능 향상이 구십팔 퍼센트 상, 상승했습니다.
아, 거의 두 배네요?
네, 성능이 두 배 좋아졌으니까 가격이 두 배?
어?
어?
어? 이게 맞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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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사공구공은 구십팔 퍼센트 향상이 되었고요.
네.
그래픽카드, 일반 그래픽카드가 요만했으면 이번에 나오는 그래픽카드는 이만하답니다.
네. 오, 야, 그냥 두 개 붙인 거 아니야?
커지니까 두 배지!
야, 그냥 똑같은 거 두 개 붙이고 가격 올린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야, 램 팔 램짜리 두 개 거로 십육 램이잖아.
네,
야, 그럼 기존에 있던 거 하나 더 붙여가지고 가격 버팅기 한 거 아니야? 기술력이 올라간 거 맞아?
이거 엄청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체 크기에서 이제 꽤 많은 크기를 차지해가지고 이번에 지지대라는 지지대도 이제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이번에 이거를 꼽는 곳 있죠.
네.
꼽는 곳도 새로 나와가지고 이제 메인보드도 바꾸셔야 됩니다.
아, 메인보드도 바꿔야 돼, 이것 때문에?
왜냐면 이게 꼽는 게 좀 많이, 많이 꼽아야 된대. 꼽는, 꼽는 칸이 많대.
야, 얘네, 얘네 메인보드도 팔아?
메인보, 이거 업그레이드 되면 웬만하면 메인보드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게 좀 커졌어요.
어, 그래? 어.
많이 커졌대요. 네. 그래서 이번에 그래픽카드가 나와서 그런지, 근데 신기한 게 왠진 모르겠어.
네네.
그래픽카드가 뒤에서 몰래 돌았나?
왜요?
해시 레이트, 비트코인 채굴 능력이 갑자기 개급등했어.
어. 야, 미쳤네. 이거 왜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이거 보고 나도 깜짝 놀랐는데, 갑자기 해시, 해시 레이트가 급등을 했어요.
네, 엄청 급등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사공구공을 미리 구했나?
어? <laughs>
엔비디아의, 엔비디아 공장에서 미리 훔쳤나?
보통 인플루언서라든지 유명인들한테는 먼저 나눠주긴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채굴장이 들어갔나?
야, 여기 사장이 인플루언서인가?
어, 대단합니다.
아, 그, 그 비트코인 채굴기 리뷰 방송.
홍콩에서 이 주 전에 먼저 돌았다는 얘기가 있어.
아, 홍콩에서 이 주 전에 먼저 돌았다.
어,
그 샀네.
어, 야, 우리는, 우리는, 어?
채굴자들이 샀네. 네? 형.
이게 이 주면은 홍콩에서 미국까지 택배 싹 가능이지.
그렇죠. 우리는 살려면 멀었습니다. 가격 떨어지고 삽시다. 그래서 이렇게 채굴 능력도 쭉쭉 올라가라는 건 아마 컴퓨터 부품 향상에 영향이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비트코인 난이도도 이거 쭉 올라갔는데 최근에 뉴스 보시면 비트코인 난이도 십일 퍼센트 상승, 막 십삼 퍼센트 상승 하면서 뭐 난이도가 높아진다, 역대급으로 어려워진다 하는데 그, 그 기기가 좋아져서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있는 중이다.
야, 야, 그래픽카드도 홍콩 가는데 김재희님은 홍콩을 못 보내고 계시네. <laughs> 자, 어?
김재인이 여자일 수도 있어. 김재인이 여자일 수도 있어요.
아니, 홍콩 여행.
홍콩이에요, 홍콩이에요. 알겠습니다.
홍콩 여행. 뭐, 뭔 상관 상관한 거야.
네. 어, 그,
그 홍콩 딱 가가지고 먹는 그 마라샹궈가 정말 맛있어.
그렇죠. 저도 좋아합니다.
그럼, 그럼.
네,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래픽 카드에 대한 기술 향상으로 인해서 아마 해시 레이트도 같이 향상되는 게 아닐까라는 그냥 의심일 뿐 정확한 팩트는 없다.
네네.
하여튼 이렇게 쭉쭉 올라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예, 마지막으로 이제 선물 투자자들, 예, 도박쟁이들 이제 내용 보시고 일 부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네네.
자, 우리의 마진꾼들, 마꾼, 지금 비트코인 횡보하고 있죠?
마꾼. 마기꾼. 횡보하죠.
비트코인 횡보할 때 마진러들은 뭐 할까요?
다 죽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왜 죽었어?
왜냐면 형, 현물이 재미없죠?
죽어! 네.
현물 횡보하죠?
네.
재미없으면 뭐해?
마지네요.
이십다섯 배 치러 와야겠어? 안 와야겠어?
저는 안 가지만 개미들은 갈 것 같아요.
최근에 보니까 그, 그 망한 유튜버 있죠? 그 사십만 유튜버 최근에 스물다섯 배로 롱치고 계시더라.
네. 네. 아니, 꼭 왜 편물에서 망하면 마진 가서 그러고 있더라?
마진으로 망했는데 마진하고 있더라. 어, 그 형 재밌고 재밌게 살고 있어.
어, 어.
아주 이래가지고 요즘 이거 방향성이 없으니까 오히려 마진에서 스무 배, 삼십 배 하면서 조금 올라가면 돈 벌고 조금 내려가면 돈 버는 이런 그 방향성 일도 없는 진짜 홀짝 도박을 하시는 분들이 늘어서 마진 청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앞뒤 다 많죠.
어.
여기 보시면 롱이신 분들의 청산가고요. 여기가 숏이신 분들의 청산가인데 어딜 가든 다 삐죽한 이유는 뭐다?
네네.
너도 나도 그냥 그냥 그냥만 도박한다고 그냥 막 그냥 막 그냥 그냥 다 걸고 있습니다.
엄마한테 혼나, 너 도박하면!
음, 근데 그런 도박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들었냐?
네네.
여기 open interest라고 이제 사람들이 포지션 가지고 계신 분들인데 사람들이 포지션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현재 올라가든 내려가든 돈 벌거나 잃으시는 분들의 숫자가 지속적으로 늘고 계십니다.
음.
이걸 보면 지금 현물 하시는 분들 재미없어가지고 넘어오는 게 아닐까.
아, 제발.
다들
차라리 강원랜드 가서 그 블랙잭 하는 게 돈 벌 확률이 더 높아요.
그건 제, 그건 재미라도 있지.
어?
그건 재미라도 있지.
아, 얘들도 이거 재밌다고 하겠지.
그런가?
어, 확률로 따지면 블랙잭 하는 게 돈 더 벌걸? 근데 그것도 도박이고 이것도 도박이잖아.
네네.
안 하는 거 추천드려요.
네, 맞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최근 현물 시장이 재미없어지는 만큼 또 선물 시장으로 들어가시는 개미분들 많은데 그게 여러분들이 되시, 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제발 현물에 계속 계세요. 자, 요것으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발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도박은 보지도 말고 하지도 말고 먹지도 마라.
똥이다.
그치?
음.
음.